자, 이 시간에는 4.4.2 가우스 사상에 대한 가우스 곡률의 성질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곡면이 주어져 있을 때 가우스 사상을 한번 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M이 이제 단위법선 벡터장이 N 이것인 곡면이라고 하고, 우리가 그다음 S2는 단위 구면을 우리가 S2라고 하겠습니다. 이게 x1, x2, x3 여기 공간에 있는 점일 때, 자, x1의 제곱 더하기 x2의 제곱 더하기 x3의 제곱, 이게 1이면 이게 단위 구면이죠. 이때 우리가 이때 GP점을 NP 이거로 정의되는 사상 G는 이제 M에서 S2로 가죠. 이것을 M에 대한 가우스 사상이라고 합니다. 가우스 사상이라고 한다. 자, 여기가 M이 있고 여 M에는 N 단위 법선 벡터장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M은 이제 방향을 줄 수 있는 곡면이죠. 이럴 때 G는 여기가 S2인데 여기서 이 단위 법선 벡터장 이 P점에서 그 단위 법선 벡터장 평행, 지금 크기가 같은 겁니다. 바로 이 점으로 가게 되는 거죠. 이 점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점에서는 이제 그 같은 평행하게 옮겨서 이 점으로 이렇게 이 구면에 있는 이 점으로 이렇게 가게 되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이 영역이 여기서 이제 어떤 영역으로 이렇게 가게 되겠죠. 가령 예를 들어서 M이 평면인데 평면인데 이 방정식이 이렇게 ax1 더하기 bx2 더하기 cx3 더하기 d는 0 이건데 우리가 여기서 a의 자승 더하기 b의 자승 더하기 c의 자승 1, 그래서 a, b, c 이 벡터가 크기가 1인 벡터라고 하면 그러면 이거는 이제 어떤 m 이런 평면 형태가 나오는데 이때 이 모든 이 n 이게 여기에서 모든 n이 이게 P점이라면 이게 A, B, C, P 이런 게 되죠. 모든 단위 법선 벡터장이 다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 우리가 이제 가우스 사상은 상수 벡터장이죠. G 모든 점에서 여기서 그냥 이게 A, B, C인 상수 벡터장입니다. 여기서 X1, X2, X3은 우리가 좌표를 안 썼는데 이 평면에 있는 이 점 X1, X2, X3 이 점이 있으면 이 점에 대응되는 이 N 이게 다 똑같죠. A, B, C 이러면서 이게 가우스 사상이 상수 벡터장입니다. 그래서 이때 우리가 G 가우스 사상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G는 이거 한 점, 그래서 이 M에 있는 모든 점이 이 한 점, S2에 있는 한 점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평면일 때는 한 점으로 가게 되고, 만약에 이렇게 보기로 이제 원기둥면, M이 원기둥면인데 어떻게 주어졌냐면 x1, x2, x3 이 아래 점일 때, 자, 조건을 뭘 만족하려면 x1의 제곱 더하기 x2의 제곱 이게 1인 원기둥. 이거는 원기둥이면 지금 위쪽으로 쭉 가는데 그냥 중간에 끊었습니다. 여기가 x1축, 여기가 x2축, 그 다음에 여기가 x3축 이렇게 되고, 이때 이제 바깥쪽 방향으로 n이 이 점에서 이렇게 바깥쪽 방향으로 놓여 있게 되면 여기서 이 점 P가 이제 x1, x2, x3이면 n 그 점에서 n, x1, x2, x3 점에서 바깥쪽 방향이면은 이거는 x1, x2, 0. 이게 단위법선 벡터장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벡터장이니까 네, 작용점이 x1, x2, x3인 접벡터죠. 그래서 단위법선 벡터장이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가우스 사상 gx1, x2, x3 이거는 x1, x2, 0이 됩니다. 그 말 여기서 이제 G 가우스 사상은 가우스 사상이 모든 점에서 이 n을 다 이렇게 대응을 시키면은 이쪽으로만 가게 되죠. 이쪽으로만 가게 되는 이런 곡선으로 가게 되는 사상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저 가우스 사상을 가지고 우리가 가우스 곡률, 곡면의 가우스 곡률의 그 성질을 알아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다음을 한번 잘 봅시다. 이 파이가 이제 D에서 M으로 갈 때, 이 좌표 조각일 때, 그 다음에 이제 R이 이 D에 속한 어떤 영역일 때, 그러면 지금 여기가 M이 있고 여기에 이제 여기 어떤 D가 있어서 이 D가 이렇게 가죠. 그래서 이 좌표 조각이 파이가 있는데 여기에 어떤 R 영역이 있으면 이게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가겠죠. 이때 이때 우리가 자, 파이 r, 파이 r 이것에 이제 부호가 있는 넓이를 우리가 a 파이 r 이라고 쓰면은 이거는 이중적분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이건 R에서 D1 파이 벡터고 외적 D2 파이 그 다음에 n 파이로 내적을 한 것에 du1, du2 저 이거를 조금 옆으로 옮기고 du1, du2 그래서 이렇게 된다. 이게 왜냐면 우리가 이제 지금 R에서 이게 지금 곡면이 M이고 여기에 R 있으면 R을 그냥 편의상 네모로 합시다. 여기서는 이제 R이 여기 이렇게 있으면 좌표 조각에 의해서 이렇게 가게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알고 싶은 게 이 파이 R 이것의 넓이를 알고 싶은데, 이 넓이는 이제 그 적분, 이중적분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넓이 요소를 알면 되죠. 근데 넓이 요소는 이 좌표 조각을 이용을 하면 여기서 각 점에서 우리가 D1 벡터하고 D2 벡터가 있는데, 그러면 이 D1 벡터가 이제 파이에서 그 전미분에 의해서 이게 D1 파이로 가고 이거는 D2 파이로 가죠. 그러면 이제 D1 파이 곱하기 D2 파이 이거는 이제 벡터죠. 벡터가 그러니까 벡터인데 이것의 크기는 우리가 이것의 방향이 바로 n이죠. N인데 이 방향, 이것의 방향이 n인데 그런데 우리가 정의역이 이제 R에 있으니까 여기 파이를 집어넣어서 자, 이 벡터의 방향은 이거고 그 다음에 크기는 우리가 이것을 A bar 뭐 크기 B, 이 B 이게 이제 그 D1 파이 곱하기 D2 파이가 이루 아니 이 두 벡터가 벡터 D1 파이와 D 파이가 만드는 평행 사변형의 넓이였죠. 이 평행사변형의 이 넓이였습니다. B가. 그다음 방향은 n이었고. 그래서 우리는 이 평행사변 넓이니까 이 B를 알고 싶은데 이것을 이제 끄집어 내려면은 이제 이 부분을 없애면 되죠. 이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 그 내적을 이 n 파이랑 같이 내적을 하면 d1 파이 곱하기 d2 파이 여기다가 이제 내적 n 파이 내적을 하면 위에가 이제 n 파이가 되고 이건 크기가 1이니까 이게 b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b였는데 이제 이게 그 b가 되는 거죠. 그 넓이, 평행사변의 넓이. 이제 그것을 이제 아주 조그만 구간에서 이 곡면의 넓이는 이 평행사변의 넓이하고 같게 되는 거고, 그것을 적분을 한 게, 이중적분을 한 게 이 넓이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식이 맞죠? 저 식이 되는데, 자, 그러면 저 공식을 이용을 해서 다음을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가우스 사상을 이용을 해서 가우스 곡률이 뭐다는 것을 나타내는데, 자, 이게 이제 파이가 D에서 M으로 가는 이게 좌표 조각이죠. M이 이제 평면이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곡면에 놓여 있는 점, 이것은 파이 A B, 이게 이제 파이 D에 들어가겠죠. 예, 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아주 작은 양수 어떤 이것에 대해 이제 R 델타는 U1, U2에서 이제 D에 들어가는 원소들인데, 이제 U1 빼기 A, 그 다음에 U2 빼기 B, 이것의 제곱의 루트, 그러니까 U1과 U2에서 A, B까지 그 거리죠. 이게 델타보다 작은 거 이렇게 모아놓으면 그러면 P에서의 가우스 곡률, 이것은 델타를 0으로 보낼 때 A 이제 파이 R 델타 이것의 넓이 분의 A 가우스 곡률 파이 R 델타 이것의 넓이 이 비율의 극한과 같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 정리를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죠. 여기 M이 주어져 있고 여기에 이제 D가 주어져 있습니다. D가. 그래서 좌표조가 그러면 D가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이제 여기 A, B점에서 그러면 이 A, B점이 여기 P점으로 가죠. 그런데 자, A, B에서 반지름이 R인 이 열린 원판, 이것을 여기가 반지름이 델타입니다. 이 열린 원판이면은 여기서 이쪽으로 가겠죠. 이게 파이 R 델타로 갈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가우스 사상은 이 곡면에서 그 점에서 단위 법선 벡터장으로 보내는 거죠. 이 가우스 사상 주어지면 그럼 이 파란 부분이 이제 어떤 적당한 여기로 가겠죠. 이게 뭐냐면 이게 G 파이 R 델타가 되는데, 그러면 가우스 사상은 어떤 넓이? 이 넓이분의 이쪽 넓이의 비다. 그것의 극한이다. 델타가 0으로 가는 극한이라는 것을 말을 해줍니다. 자, 왜냐면 우리가 앞에서 우리가 A 파이 R 델타 이것의 넓이는 앞에서 R 델타 여기서 정적분, 이중적분인데 D1 파이 곱하기 D1 파이, 그래서 이게 벡터니까 이것의 벡터의 그 크기만 나타내기 위해서 n 파이로 내적을 하면 이제 그 이 벡터의 크기가 나옵니다. 자, 이것의 D1 D. 자, 이것은 앞에서 이거 설명을 했죠. 이것 이거. 이번에는 이 영역을 갖다 가우스 사상으로 보낸 거.
자, 이것의 넓이, 부호가 있는 넓이, 이것은 우리가 지금 이 넓이를 계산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서 이게 이제 D1, D2, D, E 이것을 이쪽으로 보내면 이게 어떤 이게 D1 파이가 되고 이게 이제 D2 파이가 되는데, 이것을 이제 이게 이쪽으로 가서 D1 파이가 어디로 가냐면 이게 D1 n 파이로 가고 이게 D2 n 파이로 갑니다. 그러면 이것을 이용한 이제 이것을 이용해서 그 넓이를 계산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위에와 똑같은 방식으로 해서 이 넓이는 R 델타에 D1 n 파이 곱하기 D2, 아, 위에가 D1 D2죠. D1 D, 예, D1 D2 n 파이. 자, 근데 이것은 여기서 이제 벡터가 되죠. 근데 우리 이 벡터의 크기만 알아야 되니까 이 크기만을 알기 위해서 이것을 n 파이로 내적을 하면 이제 크기만 나오죠. 이것에 du1, du2 이 이중적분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거이므로 자, 이 극한 델타가 0으로 갈 때 a 파이 r d 이것분의 g 파이 r d. 자, 이 극한 이거는 자, 우리가 분모가 위에 맨 처음 거고 분자가 그 다음 건데 이게 이제 델타가 0으로 쭉쭉 가게 되면 그 극한은 이제 적분의 이 안에 있는 것의 그 비율로 가게 되죠. 그래서 이거는 자, 분모가 D1 파이, 이 점을 써야 되는데 점은 그냥 나중에 쓰겠습니다. D2 파이 여기에 내적 n 파이, 그 다음에 여기는 D1 n 파이 곱하기 D2 n 파이, 거기다 내적 n 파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거는 함수가 아니라 어느 점에서냐면 A, B점에서 이 값이 결정이 되는 거죠. 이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A, B점에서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 A, B점을 그냥 빼고 계산을 해보면 이제 그런데 위에 거 이게 D1 n 파이 곱하기 D2 n 파이. 자, 이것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 이게 뭐냐면 와인가르텐 사상, 이게 와인가르텐 사상하고 관련이 있죠. 와인가르텐 사상에 이거는 D1 파이 이거죠. 와인가르텐 사상의 정의죠. 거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거 이거고, 곱하기 두 번째 것은 와인가르텐 사상의 D 파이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겁니다. 이게 와인가르텐 사상의 정의였죠. 근데 이제 이거 여기에서 이제 와인가르텐 사상의 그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인데 양쪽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그냥 이제 마이너스는 없애고 없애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와인가르텐 사상의 그 계수를 이용을 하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D1 파이를 보냈으면 이게 DL1 D1 파이 더하기 L12 D2 파이 지금 이렇게 되죠. 여기서 나중에 계산을 해야 되니까 이제 아이신타인의 합기합을 써서 간단히 쓸 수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쓰겠습니다. L21 D1 파이 더하기 L22 D2 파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벡터 곱에서 이제 분배 법칙이 있으니까 이 분배를 하면, 자, 여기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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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은 D1 파이 D1 파이가 같은 벡터니까 이게 0 벡터가 됩니다. 같은 벡터니까 0 벡터가 돼서 살아남는 것은 이쪽하고 되고 이쪽 살아남고 여기도 0 벡터가 되죠. 같은 벡터. 그래서 살아남는 것은 이제 이거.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해보면 여기 살아남는 게 L11, L22, 그 다음에 이제 D1 파이, 그래서 D2 파이. 자, 이걸 묶어내면 이게 지금 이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살아남는 게 있었죠? 왜냐면 이거 하나 살아남죠? 그런데 이제 D 파이 곱하기 D1 파이인데 그 순서를 바꾸면 마이너스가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L 1 2 L 1 2 이렇게 되죠. 근데 이게 이제 그 determinant L 11 L 12 L 인덱스가 21 L 22, 이 determinant 이게 되고 이것에 D1 파이 곱하기 D 파이 이렇게 되는데 이게 바로 우리가 가우스 곡률임을 앞에서 증명, 이 가우스 곡률이었습니다. D1 파이 곱하기 D 파이, 그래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이므로 위의 식에서 이제 limit 델타가 0으로 갈 때 A 파이 R 델타 A 파이 A G 가우스 사상 G 파이 R 델타 이게 이 계산이 되니까 남는 게 이제 카파 그 점 집어넣으면 점 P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증명을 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증명이 됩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이 M이 만약에 이렇게 반지름이 R인 이 곡면이면 이게 이제 가우스 사상에 의해서 반지름이 1인 이 곡면으로 이 n을 보내게 될 때, 그럴 때 이 넓이 이게 R 대 1이면 R 대 길이가 R 대 1이면 이 넓이는 이쪽으로 가는데 R 제곱 대 R 제곱 대 1, 넓이의 비는 R 제곱 대 1이 되죠. 그러면 위에 가우스 곡률에서 이거는 그 넓이가 밑에 이 넓이분의 이 넓이니까 이거는 R 제곱 대 1분의 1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R이 1보다 더 크면 이 가우스 곡률은 1보다 더 작은 수가 되고 R이 1보다 더 작으면 가우스 곡률이 큰 수가 되고, 대충 이렇게 되고 이게 그 다음에 이 말안장면 같은 경우에 이 말안장면 같은 경우에 가우스 사상을 보내면 이쪽에서는 이게 그대로 이렇게 잘 갑니다. 잘 가죠. 그런데 이쪽에서는 이렇게 보내면 이게 이제 n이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n이 이쪽에 이렇게 생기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n이 이쪽으로 향하기 때문에 <coughs> 반대쪽으로 생겨서 이게 이쪽으로 할 때 얘는 이쪽으로 이렇게 가게 되죠. 그래서 방향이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넓이 계산할 때 아까 그 넓이가 방향이 있는 넓이여 가지고 이 가우스 곡률이 이때는 이제 음수가 되는 거죠. 음수가 됨을 우리가 이 가우스 사상을 가지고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